제가 왜 불렀냐면요. 우리 친구들에게 물론 대충 들으셨고 알겠지만 또 실제 마을에 계시고 마을에 지금 이 상황을 함께 온몸으로 이렇게 열심히 또 싸워 나가시는 우리 대책위원장님의 한 말씀 들어보는 거 어떻습니까?
그 전에 우유빛깔 고건일 시작.
예.
우유빛깔 고건일.
초코우유로 바뀌었습니다. 예.
초코우유 고건일 시작.
예. 저기 여러분들이 이 바닷가를 와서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들으세요? 아, 좋죠. 예, 너무 좋아요. 예. 자연이라는 말이 그냥 스스로 자자에다 그럴 연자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연이라는 말을 그냥 그거는 한자어고 우리말로 바꿔보면 어떤 말이 될까요? 그냥 냅둬입니다. 그냥 냅두라는 것이 이제 자연이에요. 예. 우리 그냥 냅두자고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가게 냅두는 게 자연입니다. 그쵸? 예, 여러분들도 부모님들의 어떤 간섭에서도 좀 그냥 자유롭게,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도 자유롭게, 자기가 어디에 구속받고 제어받고 있고 통제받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뭔가 부자연스러운 거죠. 우리는 그 스스로가 완전체라고 믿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자기를 다스리고 자기를 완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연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제받지 않는 그런 상태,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 나가주세요. 고맙습니다.
노래도 해야지 노래.